이번 영상은 K님께서 질문해 주신 단어인데요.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책 발음과 원어민들이 대화할 때 쓰는 대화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책 발음은요. 발음 기호를 보시면 여기 음절이 하나, 둘, 이 음절입니다. S로 시작했는데요. S 여기 이제 혀 위치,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입니다. 치경 위치 되셔서 가운데로 공기 내보내면서 S 하지요. 그리고 그대로 이어서 뒤에 오는 T 라는 소리를 합니다. st, st 이렇게 해요. 그리고 V 거꾸로 된 모음 소리죠. 어라는 소리를 내지만 턱을 아래로 내리면서 입이 벌어져요. 그래서 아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입니다. 어, 어, 예, 약간 아 소리 들리게 발음이 되죠. 그리고 D는요, ST와 같은 혀 위치에 또 대시고 D, D 해줍니다. I 소문자로 끝났고요. 입꼬리 당겨서 E 하는 이 소리예요. 그러면 일음절, 이음절 이어서 study라고 하는데요. 강세가 여기 일음절에 있다는 표시입니다. st, st 하는 데를 강하게 해주셔서 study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원어민들이 대화할 때는 st는요. st 이렇게 보다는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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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약간 트 소리가 들어가는 이제 쌍디귿 된 소리로 발음이 돼야 됩니다. 여기 D는요. Flap D 부드러운 D 발음으로 하는데요. 리을 소리에 가까운 발음이 되죠. D는 원래 D 하지만 부드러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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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더 부드럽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리을 소리로 발음이 되는 거예요. 리, 리, 예, 리처럼 발음을 합니다. Study, study 이렇게 해요. 강세 여기 이제 일음절에 있었으니까요. Study 이렇게 발음합니다. 같이 해볼게요. Study, study. 네, 빨리 발음하면 study, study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짧게 하나 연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rvo의 원어민들이 녹음해 놓은 발음 같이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예문은 I study English 예요. 같이 합니다. I study English. 이렇게 발음합니다. 빨리 해볼게요. I study English. I study English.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Forvo의 미국인 여자 발음, 남자 발음 두 번씩 들어볼게요.
Study, study.
Study, study.
네, study, study. 여기 st 된 소리 그리고 리라고 발음하시면 이제 원어민 발음입니다. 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